안녕하세요. 김사장입니다. 저 오늘 또 태건님, 저희 형아죠? 또 데리고 왔습니다. 인터뷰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예요.
저는 스파이크이십니다.
아, 그렇죠. 스파이크라고 했습니다. 이거 물론 있지만 오늘은 바로 픽셀건을 해볼 겁니다.
저기요, 픽셀건 한다는 말은 없었지 않았나요?
아니요, 아까 전에 했었는데요.
아, 그래요?
귀가 좀 얇았나요?
아, 그게 아니라 저 못 들었거든요. <laughs>
아. 오늘은 픽셀건이라는 총 게임을 해볼 겁니다.
자, 마스터 손태건.
네, 여기서 마스터와 손태건이에요. 형하고 이게 좀 4학년인데 저는 8살이고 10살? 2살 차이 나죠? 전 무려 8레벨이고 손태건님은 10레벨? 10레벨입니다. 와, 진짜 진짜 많죠. 네, 오늘은 픽셀건이라는 걸 해보겠습니다. 자, 최강 손태건 군대 초대했습니다.
잠깐만요.
아, 취소해요?
네.
초대되나요?
네.
초대가 안 되네요. 다시 하겠습니다. 두 번째 도전. 왔습니다. 들어오시나요?
안녕하세요.
잠시만요. 개미살로 할까요?
마음대로 하세요.
개미살. 네, 개미살. 제가 개미살. 개미는 뚠뚠 오늘도 뚠
리더가 군대에서 떠났네요.
아, 그러게요. 들어왔나요? 들어오세요, 빨리. 다시. 개미살. 개미는 뚠 오늘도 뚠 시끄럽네요. 일본어로 번역해서 아리와 뚠뚠 교도 뚠뚠 니네 싸워 뚠뚠. 오, 따봉. 아, 이거 지금 따봉이라고 드디어 준비를 눌렀구만요. 네, 뭔데? 오케이. 군대로 가겠습니다. 네, 군대로 가서. 네.
아, 너무 짧은 것 같은데.
동서연설. 그래요? 10분? 아니, 10분 하면은 좀 길어서 코드를 입력.
21분.
그럼 되겠어요? 이만? 빨리 이불 덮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픽셀건이랑 해볼 건데요. 진짜 이불이에요. 지금 이 불편해서
얼굴은 내밀어야겠어요.
<laughs> 얼굴은 남겨야겠어. 어우, 불편해 죽겠. 이불들 탈라고요. 저기요, 빨리 하세요. 아, 여기요, 빨리 누르시라고요.
잠깐만요.
아, 와, 진짜. 아, 빨리 하시라고요. 아, 이거 짱 개꿀인데. 빨리.
너 준비 눌렸지, 너.
아니?
너 준비 눌렸잖아.
어떻게 알았어? 됐어?
<laughs>
준비돼. 응, 쏘리. 진짜 나 죽여도 돼. 나 보면 그냥 바로 죽여. 오케이?
어차피 같은 팀 될 수도 있어. 나 저.
아니야.
아, 진짜. 뭐요? 하나. 있어요. 빌려주세요.